그러니까 다운 계약이 되게 불법인데 다운 계약이라고 매우 의심할 만한 그런 분양권 실거래 신고들이 너무 많거든요.
네. 음. 음.
양도세 대납을 한다 하더라도 지금은 어떤 분위기냐면은 아름아름 분양권들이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.
음.
그냥 어느 정도 다운이 돼가지고 분양권 거래가 과거와는 다르게 굉장히 높은 편차를 보이면서 짧은 시간에 이 금액 저 금액이 동시에 찍히는 걸 보면은 큰일 나니까라고 하면서 정가 주고 사신 분이 계신 것 같고, 다운 계약을 한 거를 어떻게 알겠어요 라는 그런 생각으로 다운 계약을 하시는 분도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고, 시중에서는 그런 얘기가 좀 있지 않습니까?
음. 음. 네. 네. 음. 네. 음.
부동산 감독원 설립에 대한 얘기가 조금 있는데 그냥 이게 부동산 감독원 설립에 대한 그런 근거가 되는 건 아니겠지만은 시장에서는 막 실거래 취소 신고하는 것도 있고 이런 거에 대한 의심이 많잖아요.
음. 네. 네.
그러니까 결국 주식시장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비위들이 부동산에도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의심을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, 그래서 부동산 거래 관행에 대해서 조금 점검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